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누나, 진짜 동안이다. 그 연세로 안 보여. 누나 오늘 진짜 젊어 보인다. 서른아홉 같아요. 근데 누나 민증 뒷자리 왜 이로 시작해? 여자는 사 아니야? 간첩인가? 근데 눈썹 문신 보라색으로 안 하면 안 돼? 엄마랑 똑같아서 그래. 누나, 나 체한 거 같아. 손 좀 따줘. 엄마 손 약손이라도 해줘! 엄마, 아니 누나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공감돼? 미치겠다. 노여워하는 것도 귀여워. 누나 약속 하나만 해줘. 편찮지 말기, 만수무강하기. 귀여워. 빠졌다. 검은 콩 챙겨 먹기. 미치겠다. 은단 먹었어? 귀여워.